3일 산다라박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오늘은 오연, 오전 연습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에서 산다라박은 검은색 트레이닝 바지에 화이트와 블랙 조합의 상의를 입고 연습실 바닥에 앉아있는 모습. 특히 그는 콘서트를 약 한 달 앞두고 계속되는 연습에 힘이 드는지 안쓰러운 표정을 짓고 있어 보는 이들의 마음을 안타깝게 만든다. 산다라박이 속한 애니원은 오는 10월 4일부터 6일까지 3일에 걸쳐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2024 애니원 콘서트 Welcome Back in Seoul 콘서트를 개최한다. 이 애니원은 서울 콘서트를 시작으로 11월 말 일본 고베 월드홀, 12월 초 도쿄 아리아케 아레나로 발걸음을 옮긴다. 아울러 네 멤버는 범위를 보다 넓힌 아시아 투어 일정 공개 예정이다.